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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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제 동생들. 막내 얘가 구 번, 저 완전 귀엽죠? 열 살. 저 스무 살 차이 나요.
누가 봐도 언니의 역할에 지금까지 살았는데 언니 역할로, 그죠?
네. 네. 동생이었던 적이 없으니까 동생의 기분은 무엇일까?
아예 없으니까.
어, 그게 궁금하죠. 전 진짜 언니가 있었으면 좋겠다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. 제가 먼저 막 토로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 그냥 꾹꾹 참다가 동생들이 알아서 아, 언니가 진짜 힘들구나 하면은 그냥 언니 힘내 이 정도지. 근데 만약에 언니가 있으면은 그런 거 이제 힘들 때 의지가 많이 되고 공감을 해주고 같이 아파해주고 그런 모습이 조금 부럽기도 했어요. 어, 저 요리 요새 배우고 있어서 그거 해보고 싶어요. 만약에 언니한테 식사를 대접해드리고 싶어요. 어. 이태리 요리를 배우고 있으니 좀 다 같이 이렇게 음식 맛있게 차려놓고 와인을 마시면서 언니와 이런 이제 인생 얘기를 하면 좋겠다.